어이구. <laughs> 안녕하세요. 박준규 행정사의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빡행입니다. 오늘은 어, 제가 알앤디나 정부 용역을 수행하는, 그러니까 수행기관의 용역, 업체 선정을 하는 음, 평가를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제를 뭐 평가는 어떻게 하는지 아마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오늘 그 주제로 하려고 합니다. 오늘은요, 공공기관, 그러니까 알앤디를 지원해주는 기관을 보통 전문기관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전문기관에서도 뭐 전문기관이 굉장히 많잖아요. 뭐 정말 많습니다. 과제 지원하는 게 많은데, 어쨌든 그, 어, 전문기관의, 어, 전체적인 이천이십오 년도에 어떤 그 기술의 동향을, 어, 파악하고 또 일반인분들이나 알앤디 연구개발자들한테 정보를 제공하기 위한 연구 용역자를 선정하는 그런 용역 평가를 다녀왔는데요. 통상적으로 이런 이제 그 용역 평가를 하기 위해서는 외부 인원들이 이제 평가위원으로 이제 구성이 돼가지고 최종 심사, 평가할 수 있는 인원이 이제 선별이 됩니다. 그래서 통상적으로 전문기관이나 용역 이제 그 기관에서 용역을 이제 발주하는 발주기관에서 평가위원 또는, 어, 심사위원 풀을, 어, 유지를 하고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되게 좀 분야가 되게 다양해요. 그러니까 행정사니까 왠지 뭐 행정, 뭐 법률 뭐 이런 쪽으로만 생각하실 것 같은데, 물론 행정 법률이나 행정 제도에 대한, 어, 평가도 하고 있고요. 근데 실제로는 기술 평가, 뭐 그러니까 기술에 대한 어떤 사업성, 그러니까 사업화와 사업성은 또 다른 문제거든요. 근데 이제, 어, 사업성에 대한 평가를 또 굉장히 많이 하고 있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용역사를 선정하기 위해서 평가를 하러 가게 됐습니다. 어, 통상적으로 지금 이 촬영하는 이 스마트폰 쪽으로 연락이 오죠. 이게 개인적인, 개인 폰이니까. 통상적으로 한 이, 삼 주 전에 전화가 먼저 보통 옵니다. 이 기관에 대해서는. 그래서 물론, 어, 제가 인스타로 올리면 대충 어느 기관인지는, 음, 확인이 되실 텐데, 어쨌든 이 주 전, 이 주 전 또는 삼 주 전에 이제 그 전화가 먼저 와서, 일단은 그 자동 전화예요. 자동 전화 와서 심사위원 또는 평가위원 풀을 구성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거기서 또 이제 필터링, 뭐 참여 가능하다, 해당 일자를 안내주, 안내해주면 참여 가능하다, 뭐 불가능하다 이렇게 체크를 하면 이거 기준으로 이제 평가위원을 이제 구성을 하게 되고, 그때에 맞춰서 최종 선정이 되면 이제 평가위원으로 평가를 가거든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뭐 평가를 하루 종일 하는 건 아니고, 대부분 알앤디 같은 경우는 하루 종일 평가하는데 오늘은 그런 경우는 아니고 오후에 업체 두 개만, 용역사 선정이었기 때문에, 어, 용역에 지원하는 업체 두 개만 선정하는 그런 형태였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두 개라고 하더라도 어쨌든 준비 시간은 분명히 필요하기 때문에, 음, 거의 한 세 시부터 평가하면, 어, 통상적으로 한 시, 최소한 한 시간 반 전부터 와서 대기해서 준비할 거 준비하고, 그다음에 그 사업에 대한 어떤 알앤디든 용역에 대한 준비하는 그 사업 부서의 간사한테 설명을 듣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한 시 반에 도착해서, 어, 평가할 수 있는 시스템에 이제 로그인하고, 그리고, 어, 기관에서 제공해주는 업체 제안서라든가, 그리고 업체에 관련된 자료를 쭉 훑어보게 돼 있습니다. 오늘 두 군데여가지고 뭐 삼십 분씩 할애했던 것 같아요. 한 시 반에 도착해서 시스템 접속하고 뭐 하더, 하고, 어, 삼십 분씩 보고, 내용들, 제출한 내용들을 삼십 분씩 보고, 시스템상에서 반영해야 될 것들 체크하고, 어, 그렇게 하고 한 두 시 오십 분부터, 거의 세 시죠. 세 시부터 평가를 하면, 오늘 용역 같은 경우는 이십 분 발표, 어, 십 분 평가, 질의응답 시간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어, 평가는 이미 뭐 보통 알앤디든 뭐 용역이든 수행 공고문이나 이런 데 보면은, 공고문이나 제안 요청서에 보면은 이미 평가표는 나와 있어요. 이제 그 평가대로 평가하는 겁니다. 그리고 실제 어차피 이제 뭐 삼십 분, 사십 분을 검토한다고 하더라도 그 회사에 대해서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그 내용을 듣고 최종적으로 판단하고, 어, 질문을 하게 되는 거고요. 어쨌든 이제 뭐 업체에서, 어, 신청한 이제 신청기업, 신청기업이라고 하죠. 신청기업의 이제 전체적인 발표 내용을 듣고서 이제 심사위원들이 돌아가면서 질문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어, 평가장 내에서, 어, 녹음이나 뭐 녹취, 아, 녹음이죠. 녹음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지간하면 평가위원들이 가서 한마디씩 다 해야 됩니다. 어, 그래서 충분히 또 뭐 발표, 물어볼 때 또 말도 안 되는 질문 하면 안 되고요. 뭐 그리고 내가 이 분야의 전문가인데 뭐 니네 왜 이러냐 이렇게 해도 안 되고, 말 그대로 회사가 제안한 내용이 있다면 내가 궁금한 거, 그럼 이 과업을 수행하는 이제 제안 요청서나 과업 지시서의 내용을 비교했을 때 뭐 빠지거나 누락되거나 뭔가 소명이 안 되는 것들, 뭐 소명이라는 표현도 뭐 적절하지는 않는데 어쨌든 수, 수행하기 위한 그런 내용들을 들어보고 보통 물어봅니다. 이렇게 하고, 어, 각자, 어, 평가를 해서 전산에 이제 올려놓고요. 오늘은 한 가지의 용역을 이제 두, 두 개의 업체에서 경쟁을 했기 때문에 한 개 업체 들어보고 두 번째 업체 들어와서 최종적으로 이제 위원장하고 위원들끼리 같이 협의를 합니다. 근데 위원장, 그 위원회 구성은요, 보통 일곱 명으로 구성이 돼요. 위원장 한 명, 평가위원 여섯 명, 그리고 옴부즈만 한 명 이렇게 오십니다. 그, 그분은 이제 어떻게 진행되는지 그런 과정을 이제 평가하기 위해서 오는 거고요. 어쨌든 의결권은 이제 일곱 명한테 있는 거죠. 위원장 포함한 평가위원 여섯 명. 근데 일곱 명, 위원장 한 명, 평가위원 여섯 명, 위원장을 포함한 전체 평가위원 일곱 명 기준으로 그렇게 하게 돼 있고, 서로 이제 협의한 다음에 각자의 의견 개진을 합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요, 음, 사실 거의 팽팽했어요. 일 번 기업과 이 번 기업이, 어, 팽팽했는데, 어, 요즘에 확실히 분위기가 많이 바뀌었던 게, 이 두 개 기업 중에 한 곳은 이미 몇 년간 이 사업을 수행했던 기업이에요. 수행기업이고, 한 기업은 오늘 처음 도전하는 기업인데 다른 공공기관 실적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엄청 팽팽했었습니다. 빡행 같은 경우에는 사실, 어, 좀 다르긴 하지만 용역 수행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무원 출신들은 안정성을 기하기 때문에 안정성인 부분에 대해서 높게 평가를 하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할 것 같지만 빡행은 약간 반대예요. 너무 오래 수행해도, 그러니까 어떤 사업의 지속성이나 영속성을 고려했을 때는 안정적인 회사, 안정성을 많이 기하지만 또 너무 오래도 이 안정성이라는 게 왜 그런 거 있잖아요. 너무 오래 해도 뭔가 좀 매너리즘에 빠져 있는 그런 느낌이라 할까요? 그런 부분들이 좀 보여요. 물론 오늘 기업이 그랬다는 건 아니고 그런 것들이 은연중에 드러나요. 그러다 보니까 제안 요청서도 간절하게 쓰는 거하고 난 이미 될 거라고 생각하는 건 엄연히 다르거든요. 그런 데서 좀 많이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업계획서만 보-, 봐도 알아요. 그래서 물론 민행이 여러 다양한 사업계획서 워낙 잘 쓰는 게 뭐 이런 부분에서 있지 않을까? 뭐 제 자랑이 아니라 민행이 잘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그런 데를 많이 가서 보-, 보다 보니까, 보고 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노하우가 더 쌓이는 거죠. 어쨌든 뭐 결과야 뭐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팽팽했다. 팽팽했고 가격 입찰표도 이제 오픈이 돼야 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걸로 아마 결정이 되지 않았을까 뭐 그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 근데 어쨌든 이제는 안전빵은 없다. 아, 뭐 적절한 용어인지는 모르겠는데 알앤디도 그렇고 용역도 그렇고 이제는 평가위원들이 예전에는 가급적이면은 뭐 간사들의 얘기를 듣고서, 물론 아직도 그런 내용이 좀 있어요. 사업의 성향에 따라서.
있지만 오늘은 그러지 않았다. 근데 최근에 그런 분위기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물론 민행도 여러 가지 방면에 저희가 잔, 전담 자문하고 있는 기업들 대상으로 수요 기획 업무도 해서 실제 알앤디를 만들기도 하고 또 기획 연구도 만들기도 하고 되게 다양한 업무를 많이 하고 있어요. 그렇게 하지만 확실히 달라진 건 뭐냐면 예전에는 저희가 기획하거나 하면은 거의 팔 할이 아니라 구 할 이상은 기획한 데에서 가져갔어요. 그런데 지금은 기획했다고 가져가지는 못해요. 많이 바뀌었어요, 분위기가. 그래서 아, 확실히 용역도 그런 쪽으로 가고 있구나, 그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뭐 하나 이제는 뭐 내 거라는 건 없는 거죠. 민행도 지금 내년도 거 자문하고 있는 기업들하고 해서 이제 준비하고 있는 것들이 워낙 많은데, 아, 내 거라는 없구나 라는 생각을 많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 더 또 치밀하게, 그리고 치밀하게 준비되었다고 하더라도 더 정확하게 어, 준비를 시켜야겠다, 그런 생각을 좀 많이 들죠. 시킨다는 표현이 좀 웃기지만 저희가 자문을 많이 하다 보니까 그렇게 해야 된다는 생각을 어, 많이 하고 있습니다. 여하튼 오늘 이제 그런 평가 때문에 뭐 차림도 이렇게 보셔서 아시지만 되게 편하게 어, 갑니다. 그래서 어차피 편하게 문서 봐야 되고 그 안에서 편하게 논의하는 자리도 있다 보니까 이렇게 그래도 나름 편하게 입고 가서 오늘 평가하고 왔고, 또 와서 사무실에서 일하고 있는데, 사무실에 들어왔는데 이제 모 정부 출연 기관에서, 공공기관에서 어, 전문위원으로 좀 위촉하고 싶다고 메일이 와서 좀 전에 신청서하고 보냈습니다. 전문위원도 내가 신청해서 들어가는 게 있고, 기관에서 어, 몇 개 분야는 딱 찍어서 요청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번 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신청하는 게 아니라 기관에서 이제 요청을 해서 이 분야에 대해서 좀 해달라고 해서 요청이 와서 요청한, 어쨌든 요청서가 왔으니까 그거에 맞춰서 신청서를 넣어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게 해서 보냈고, 지금 유튜브 찍는 동안에 다시 회신 메일이 왔네요. 네, 그렇게 한번 볼까요? 잠깐. 갑자기 엉뚱한 얘기하네. 아, 예, 메일 정상적으로 수신했고, 아, 소중한 시간 내어줘서 감사합니다. 라고 메일 왔는데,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평가위원들도 내가 신청해서 평가위원이 되는 경우가 있고요. 신청하지 않아도 평가기관에서 먼저 연락이 오는 경우도 있는데, 빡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특이한 게 평가하는 분야가 있다고 했죠. 사업성, 사업성, 그 다음에 표준화, 그 다음에 아이, 좀 인사하는 바람에 <laughs> 다시 할게요. 사업성, 그 다음에 표준화, 그리고 재난안전, 그리고 지금 이제 기술평가, 그리고 추가적으로 더 올라간 게 제도 쪽까지가 제가 전문 분야로 돼 있어요. 이렇게 다섯 개 갖고 있는 평가위원은 거의 없을 거예요. 그냥 기술이면 기술, 뭐 사업하면 사업화, 뭐 이런 식인데 제가 이게 특이하게 다섯 개를 갖고 있는 거예요. 세 개도 특이했었는데. 하여튼 뭐 입지가 많이 <laughs> 올라가고 있다는 거고, 어쨌든 뭐 이것저것 떠나서 어, 알앤디든 정부 용역이든 어, 정부 지원을 받는 이런 사업들을 지원하시고자 하는 분들이 계시다면 저희 민행이십사한테 이 번호 올라갈 건데 의뢰해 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잘 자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일을 해야 돼가지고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요. 그럼 안녕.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하네.